이번 시간에는 끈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팽팽한 현수막을 설치하거나 빨랫줄, 느슨한 텐트를 조정할 때 사용하는 tautline hitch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은 지지대 감았죠? 팩이나 감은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삼 회 이상 감습니다. 삼 회 이상. 하나, 둘, 삼 회 이상 감은 후에 끄집어내서 여기서 옥매듭을 합니다. 옥매듭 아시죠? 옥매듭을 합니다. 이렇게 당기면 탄탄한 매듭이 되겠죠. 길이 조정은 잡고 손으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늘어졌죠? 탄탄하게 해줄 때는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Tautline hitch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 로프를 팩, 고정팩이라든가 지지대에 감은 후에 이 상태입니다. 고리 만들었죠? 고리 만들었죠? 여기서 짧은 로프를 삼 회 이상 회전합니다. 삼 회 이상. 물론 사 회 하면 더 좋겠죠? 더 탄탄해집니다. 그래서 삼 회 전 한 후에 로프를 바깥에 로프에 바깥 로프에 한 매듭을 한다는 거죠. 여기서는 한 매듭을 하면 안 됩니다. 옥매듭을 해야 합니다. 옥매듭. 한 매듭은 풀릴 수가 있습니다. 당기면 되겠습니다. 이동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끈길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지금과 같이 묶인 상태에서 이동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Tautline hitch 매듭법이었습니다.